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기 또 오늘 피파 수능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아, 지난 영상에서 또 한번 또 지옥을 맛봤던 우리 방배우 씨가 이제 아직까지는 민심이 좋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꼴등은 이제 삼 회 연속.
삼 회 연속.
어, 세 글자는 버러지죠, 버러지.
버러지라뇨 형님.
아, 버러지.
근데 지금 민심 보니까 오늘 오늘도 꼴찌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저 이제 빠져야 돼요.
아, 마지막, 마지막 노선, 마지막 노선.
그리고 오늘 하나 또 알려드려야 될 게 그 방배우 씨가
네.
아,
부상이에요.
지금 축구하다가 어, 인대가 조금 좀 부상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막 따라라 이건 안 될 것
네.
아, 아쉽다.
같고, 그래서 일단 제작진이 다른 어, <laughs>
네.
말도 안.
방식으로
군대 안 갔다 왔어? 할 수 있잖아.
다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이 선임들 지금 다 하는데 너만 봐주게?
그러니까 할 수는 있는데.
피티에스디.
그래서 오늘 어, 가볍게 다른 걸로 한번 진행할 것 같습니다.
뭔가요?
한번 보여주시죠.
뭐야?
뭐야?
뭐 접시 날려서 이 학년 뚝배기에 맞추기 이런 거예요?
접시가 <laughs> 뚝배기야 뭐야? 던지기야?
원반?
예, 요렇게 요렇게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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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휴!
오!
자, 레몬입니다. 레몬.
어, 냄새, 씨.
레몬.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정답을 말씀하시고 싶으시면은
어우 뭐야?
네.
양심적으로 레몬을 어느 정도 다 드시고 이제 답변을 해주시면 돼요. 그 앞에 어, 글에는
표정 봐,
예?
껍질 놓으시면 되고.
표정 봐.
죄송한데 요 정도면은 치사량이 그러니까 벌써부터
됐다. 벌써부터 벌써부터 꼼수야.
지금 친 거야, 친 거야.
이에이씨씨 나와야 돼.
야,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이에이씨씨 거의 쩝쩝이야 지금. 이건 쩝쩝이.
와 근데 이거 아, 이거 함부로 말을 못하겠다.
아, 향이. 그러니까 신중해, 신중하게 오늘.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예.
오케이.
자, 첫 번째 영역 어, 좀 응용입니다.
응용.
짝발 시즌.
아이, 공짜잖아 공짜.
아이 너무 쉽다.
아, 문제 중에서 이제 그 양발 선수가 있고 한 명이 짝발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나머지 네 명의 선수가 양발이고 한 명의 선수가 짝발인데 요거 어, 첫
알겠습니다.
예.
번째 예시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예시죠, 예시.
레몬까지 한번 해볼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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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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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너 여기 앉을래? <laughs>
자, 아, 예시입니다.
아, 페리시 짝발 시즌.
아, 너무 쉽다.
아이 너무 쉽다.
아, 저거는 사 번이잖아요.
사 번이죠 사 번. 십구 페리시치.
예, 아이 뭐야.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네네.
첫 번째 문제.
아씨.
자, 아시는 분은 레몬 드시고 정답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 자, 방송이요?
아유 씨.
아, 이거, 아, 이게 손이 잘 안 가.
아!
아, 이거.
고고!
아니, 아니요, 들고
먹으세요.
아, 뭐 먹고 해야 돼, 먹고 해야 돼, 먹고 해야 돼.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먹고 뿌꾸.
다음 예약했어요.
나, 나, 나 여기 여기.
틀리면 예약했어요.
삼키고 하세요. 삼키고.
어, 이거, 이거, 이걸 사귄다고? 야, 뱉어!
배우.
다 먹었나요? 오, 다 먹었어요?
아, 뭐야?
다 먹었어?
삼 번 씨오씨만 해.
정답!
아, 진짜야!
아니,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누가 먹고 있다고 얘기를 해줘야죠. 그러면 나 왜 먹었는데?
미니맵을 잘 보세요.
아.
이거 몇 점짜리였어요?
자, 일 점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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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근데 얘 항상 첫 번째 문제 지가 맞춤. 그리고 하나도 못 맞췄 그 뒤로.
아우.
어, 옆에 옆에 양쌀 씨 그거 막 상큼한 내가 진짜.
와, 와. 아, 나 진짜 존나.
아.
자, 오케이. 다음 문제 바로 갑니다. 랩입니다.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어, 좋은 선택, 좋은 선택.
먹는 게 맞아.
일단 먹어, 좋은 선택. 자, 자, 먼저, 먼저 먹는 사람이
음. 정답.
아호.
빨랐어요.
음. 저거요. 저거. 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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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있잖아 옆에.
아이, 아이.
오 번 에프에이 레반도프스키.
아, 에프에이. 아, 아.
와.
야, 이거 쉬니까 갑자기 이상해져.
아니 잠깐만. 아니 뭐 옥수수야?
아,
아니 아니
아, 다
잠깐만, 아, 뭐야?
아니
먹었잖아요. 다 먹었잖아요.
자, 판단해주세요.
아니
아.
판단해주세요. 출연진이 판단해주세요.
다 먹었잖아요.
아니 옥수수 아니에요 이거?
다 먹었잖아요. 사이즈에 다 먹은 거야. 나 이렇게.
야, 잠깐 타임 타임. 야, 얘 잇몸에 피난다. 건들지 마. 야, 여기 피고했다, 피고했어. 여기 지금.
어, 진짜, 어, 잠깐만.
야, 지금.
아니, 야, 진짜 피가 났는데요?
지금 레몬에 레몬에 피가 있어.
저는 진짜 피가 났어요.
레몬 집인 줄 알고 혀를 깨물었어요 지금. 네.
아, 잠깐만, 나 뭐야.
피가.
아유.
진짜 쉬니까 정신 하나도 없다.
어, 진짜 정신이 없어.
자, 다음 문제는 해리케인입니다.
야, 이거 좀 어렵다.
와 잠깐만요.
자, 좀 어려운 만큼 이 점이에요.
뭐.
잘 안 보여.
자, 자, 문제 좀.
네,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어, 씨, 왜 이렇게 많아?
어우, 저, 정답, 정답.
이십일 TOTY 오 번.
이십일 또띠? 그러니까 노미니죠, 노미니.
에 노미니.
정답.
와, 씨, 뭐야?
아이씨.
아니.
아, 오늘 유정은 뭐야, 오늘.
오, 오, 유정훈.
아니, 실전파, 실전하면 잘해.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진짜 알겠어.
지금 몇, 몇, 몇 점이에요? 몇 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유정훈이 삼 점, 방배우 일 점, 그리고
삼 점?
뭐야? 얼마 차이 안 나잖아.
나머지 영 점입니다.
이 점 짜리 맞추면 얘 꼴찌야.
아, 네, 아, 나 이거.
야, 뭐야, 얼마 차이 안 나는데 레몬은 다 먹은 거지?
어, <laughs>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아, 나 이거 알았는데.
자, 다음 문제도 이 점이에요.
어.
모드리치입니다.
와, 이거 좀
와,
와, 씨.
어렵다.
잠깐만요.
아, 나 모드리치 매니아인데 잠깐만.
자, 몸에.
잠깐만요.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는 게 맞아.
자, 믹슈, 믹슈 이거 기회 잡아야 돼요.
씨.
이 새끼 뭐.
아, 아 손이 안 가. 아, 씨.
먼저 하세요.
<laughs> 어, 전략, 전략.
아, 정답! 삼 번 이비에스.
삼 번 이비에스 정답.
오케이!
아, 삼 번 아니고 오 번이 안 돼. 아, 씨.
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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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을 흘려!
아, 아이씨.
아이씨.
누가 내가 흘리는 게 아니야. 이게 나온다고.
아, 너무 싫어. 이거 몇 점짜리였어요?
이 점입니다.
오케이, 꼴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 따워.
아, 방배우 벌써부터 긴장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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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는 이 영역입니다.
네.
이 교시 유니폼 영역입니다.
어? 어?
미패 좋아하시죠 다들?
와, 나,
미패.
네네네네.
나 이거 아예 몰라.
아, 나, 나 모르는데.
자, 예시 문제 하나 드릴게요.
네.
오케이, 얘, 얘네 떨어졌고.
호날두 미패 중에 맨유 유니폼인 미패를,
네.
와.
맨유 유니폼을 입고 있는 미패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시 문제예요.
예시, 어차피 예시잖아요.
네네.
정답 오 번.
정답입니다.
네, 정답이죠, 이거.
형, 제발 다 마셔주세요.
몰라요.
형, 제발요.
<laughs> 아, 내가, 넌 내가 희망이구나.
예.
제발요, 형, 제발. 저, 저, 저 이대로.
씨, 피알 모습들이시다.
아유.
야, 빵점 아가리에.
아이, 빵점이야, 지금 혼자.
아, 빨리 주세요, 문제.
빵꾸 아니야, 빵꾸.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갑니다. 이번 벌칙도 되게 굴욕적이에요.
아, 항상 굴욕적이었어요.
알겠습니다.
피에스지 메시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메시.
오, 소리가 자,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어, 소리, 소리 뭐야? 뭐 수박을 먹는 거야, 뭐야?
역시 원기. 정답.
정답 사 번. 방탄.
사 번 방탄.
네.
정답.
네.
오.
나 먹었는데.
아, 왜 먹었어?
예, 지금 몇 점짜리야, 그거?
일 점입니다.
뭐야? 뭐야, 언제든지 골등할 수 있잖아.
나 삼 점이야.
그니까.
뭘 봐?
<laughs> 언제든지 골등할 수 있지.
객기가 되게 넘치신다.
예.
자, 바로 넘어갑니다.
오케이.
자, 이번 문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첼시 유니폼을 입고 있는 루카쿠입니다.
어우, 쉣.
와우, 씨.
이 점짜리예요.
이 새끼 뭐야, 미패, 미패신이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자, 역시.
뭐야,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뭐야.
자, 역시 알아서 알아서 서로 매니아.
아, 정답 삼 번.
삼 번 이십일 토츠 땡.
네. 어, 아!
나이스.
아, 잠깐만, 그러다! 아, 안 돼!
자, 지금다.
헷갈렸는데.
정답!
오, 자, 유정훈 다 먹었어요.
이십일 TOTY 노미니 루카쿠.
이십일 TOTY 로미니카 사 번이죠?
네, 사 번, 사 번, 사 번.
땡!
뭐야!
자, 자, 선택지 얼마 없습니다.
배우!
배우 삼, 이, 일.
아니, 아니, 아니.
일 번! 미우이 루카쿠.
일 번 비오이 루카쿠.
뿌꾸!
뿌꾸는?
정답! 오 번! 이십 던지야!
자, 정답은 일 번!
뭐야, 나 괜히 먹었잖아!
아!
나 이베스인 줄 알았어!
아!
자, 이거 이 점짜리 문제였고, 잠시만, 지금 뿌꾸 압도적인 꼴등입니다.
아!
왜요?
지금 전부 다 삼 점, 공동 일 등이고요. 본인만 영 점이에요.
야야!
어쩔 티비. 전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야야야야!
아, 자신감 뭐야, 갑자기.
네.
어쩔 티비.
어차피 오늘 문제 이백 개라고 하시죠?
아니, 본인 꼴찌 안 할 때까지 하겠다는 거 아니야.
아! 레몬 개수만큼 문제가 있다.
이건 갑질이야!
아, 다음 문제 주시죠.
자, 다음 문제도 조금 어려워요. 쿠티뉴입니다.
뭐야? 얘는 그 그건데.
오, 자, 껍질, 껍질까지. 자, 뿌꾸 의지 충만한, 오케이?
먹고! 삼 번 오십더블유.
오.
아이씨! 아, 먹고 있었는데!
정답! 어.
아!
아, 잠깐만. 아, 안 돼!
아. 이거 몇 점짜리였어요?
이 점.
이 점입니다.
아씨, 안 돼.
아.
자, 뿌꾸 많이 따라오고.
선생님 껍질도 드셨어요?
자, 여러분들.
네. <laughs>
자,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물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씨.
어, 물 안 드세요?
야, 저 안 먹어요. 빨리 갑시다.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영역이고, 아, 화제의 영역이죠? 릴레이. 또 합니다.
아, 릴레이 진짜 약한데, 이거.
이거는 그럼 이거 안 먹어도 되잖아.
어, 안 먹어도 되죠, 안 먹어도 되죠.
아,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물 마셔야 되겠다.
아, 뭐 드실 분은 드시고.
아니요, 끝까지 내 자신 정신에 집중하자는 의미로 마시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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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건 예시 없습니다. 다들 뭔지 아시죠?
네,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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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네네네.
자, 첫 번째 선수는 굴리트입니다.
아, 오케이.
자, 굴리트 온라인이라는 명칭도 있죠?
나 아예 없다. 너 피해 없다, 이제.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농협.
하나, 둘, 셋.
티씨.
하나, 둘, 셋.
티티.
하나, 둘, 셋.
엘에이치
하나, 둘, 셋.
엠씨.
하나, 둘, 셋.
핫.
하나, 둘, 셋.
아이콘.
하나, 둘, 셋.
첼 M.
하나, 둘, 셋.
엘엔.
하나, 둘, 셋.
파.
하나, 둘, 셋.
퍽.
꺼지시고요.
자, 이거 기억했다가 기억했다가 하나, 둘, 셋.
꺼지시고요. 어.
캡. 하나, 둘, 셋.
방탄.
하나, 둘, 셋.
에이씨, 방탄만 생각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방탄만 생각했는데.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뭐가 또 있어? 잠깐만! 뭐가 또 있어?
하나, 둘, 셋.
C.
와, 씨. 아이, 구했어.
또 남은 건 이비에스였는데 이거 이긴 거죠?
아, 어쨌든 이긴 거야.
어, 일 등이었으니까.
어. 어쨌든 일 등이었으니까.
씨! 몇 점인가?
아.
이거 몇 점짜리였나요?
자, 놀랍게도 뿌꾸
아,
어, 일 등이야, 씨.
일 등으로 올라섭니다.
야, 이제 접어, 이거. 일 등 했잖아. 야, 부장님 일 등에서 접어, 이제. 부장님 일 등 했잖아.
자, 어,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 세 번, 세 분 꼴찌 후보예요.
아이씨.
다음 문제는 아, 아주 핫한 선수죠.
누구부터 가요?
이거 지금 방배우가 지금 삼 회 연속, 아니요, 아니요, 삼 회 연속 꼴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제일 먼저 틀렸으니까.
상현이 먼저 주자.
방배우부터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죄송한데 저는 인정할 수가 없는데. 왜냐면 이게 사실 그냥 공평한 경기이기 때문에 마지막 꼴등했던 사람부터 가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공평한 경기 때문에. 아, 그래도, 그래도 방배우입니다.
그게 상현이에요.
아, 다시 꼴등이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알고 그랬지. 알고 그랬잖아.
<laughs>
방배우 유정훈, 뿌꾸 믹슈 요 순서대로 갈게요.
네.
네.
모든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선수, 아, 최근에 해트트릭 한 선수 혼란이 맞습니다.
홀렌. 홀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라이브.
하나, 둘, 셋.
비엘.
무슨, 무슨 시죠?
어, 어,
어, 아, 이거 이거 아웃이지.
이십일 비엘이요.
어, 어, 근데 이거, 어,
아, 비엘이면 그게 그거지.
아이, 피엘 많죠?
피해를 많잖아, 그치?
피엘이
예, 맞죠,
너무 많습니다.
많죠?
예.
너무 많아.
맞죠. 오케이.
탈락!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십 에이.
하나, 둘, 셋.
에스피엘.
하나, 둘, 셋.
이십일 피엘.
하나, 둘, 셋.
이십일 TOTY nominee.
하나, 둘, 셋.
이십일 토츠.
하나, 둘, 셋.
이십 토츠.
하나, 둘, 셋.
십팔 에스 혼란.
이십 번에서 올라? 어?
제발, 자, 제발. 찍었죠? 자, 자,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십 토츠?
내가 있어.
했죠?
아!
아, 나이스!
어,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자, 방배우
이 새끼 아까 저번에 기고만장하더라.
아!
어?
일 등으로 올라섭니다.
아!
아, 뭐야, 이거.
삼 점! 아! 삼 점!
자, 이번 문제는 뭐 어, 언제나 핫한 선수.
하나, 둘, 이거 하는 거죠? 시즌, 시즌 하는 거죠?
어, 릴레이요, 릴레이. 어, 릴레이고, 어.
네, 네. 누구부터요?
흥분했다, 흥분했다. 얘 흥분했어.
어.
얘 갑자기 말 많아지잖아. 공격적이지? 아까 내 모습이야.
야!
<laughs>
빨리, 빨리 해!
<laughs> 자, 죄송합니다. 자, 유정훈부터요. 유정훈 먼저 틀렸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리고 유정훈, 뿌꾸, 믹슈, 방배우 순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언제나 핫한 선수 손흥민입니다. 어. 자, 하나, 둘, 셋.
라이브.
하나, 둘, 셋.
이십일 피엘
하나, 둘, 셋.
이십이 도티.
하나, 둘, 셋.
알에이치.
하나, 둘, 셋.
이십이 토츠.
하나, 둘, 셋.
캡
캡. 하나, 둘, 셋.
십구 챔.
하나, 둘, 셋.
농협.
하나, 둘, 셋.
십구 케이에프에이.
오, 좋아.
오, 어, 잠깐, 어, 잠깐, 이거
하나, 둘, 셋.
십팔 케이 에프에이
하나, 둘, 셋.
아이씨, 생각 안 나, 지금.
아, 꼴등 후보.
아, 생각, 이거 너무 약해, 내가.
자, 하나, 둘, 셋.
이십일 토츠.
하나, 둘, 셋.
이십 TOTY nominee.
하나, 둘, 셋.
에이, 몰라, 이제.
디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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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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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춘다고.
하나, 둘, 셋.
이십 템.
챔이지, 십구 챔.
토트넘이 못 나갔네, 챔스를.
어, 십구 챔만 이제 십구 챔만.
자, 방배우 탈락.
어, 아니야, 아니야. 네가 탈락하면 안 돼. 정훈이가 탈락해야 돼.
자, 하지만 꼴등은 아닙니다. 자, 유정훈 꼴찌 탈출 기회.
나는 그래도 기분이 좋아.
하나, 둘, 셋.
십구 에이.
십구 에이 있죠.
아, 꼴찌다, 씨.
하나, 둘, 셋.
이십 에이.
와, 도박이다.
어, 도망. 어!
이십 에이 있어요. 자, 믹슈 운명 뿌꾸한테 달려있어요.
두뿌.
하나, 둘, 셋.
티비.
어.
티비 있죠?
제발, 제발, 어, 제발.
하나, 둘, 셋.
나가 이 새끼야! 미안하다!
나의 운명을 왜 항상 두치와 뿌꾸가 정해지는 거야? 내 운명이 왜?
아, 내가 디티까지 생각했거든.
어, 어.
자, 끝났습니다. 일
와.
아.
등은 아, 역시 뿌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왜 이 사람 일 등이에요? 마지막 내가 맞췄어요.
나 그래.
아, 잠깐만, 아니야. 일로 오세요.
왜 안 줘요?
아, 일로 와, 이거 하나 먹어, 이거 하나 먹어.
일로 오세요. 레몬, 레몬 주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레몬 주세요.
이거 하나
근데
이거 하나 드세요. 이거 하나 드세요.
야, 먹어봐, 야, 너 먹어봐.
아, 왜 신호를 줬어 나한테?
이거.
일 등이라며.
감사합니다.
야, 저 카메라 보고 드세요.
하나 하나 드세요.
드세요.
끝까지.
공보복인데?
아이, 먹어. 우리 다 공복이야, 지금.
아, 공복이야, 공복이야.
드세요.
먹어, 먹어, 먹어.
와, 뭐야, 야, 마이크 타이슨.
막 마스크.
마우스피스.
바로 그냥 씨.
존나 시지?
예. 꼴등의 벌칙은 뭔지 한번 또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칙이 뭔가요?
자, 아, 지난번에 요것도 아주 화제였죠? 새로운 송이 있었고
아.
네.
아.
헬륨 가스가 있었습니다.
아!
아.
와, 너무 싫어, 진짜.
이거 진짜 치욕스럽다 진짜로.
자, 오, 자, 자 테스트 한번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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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다.
많이 많이 먹어야 돼 많이.
하나, 둘, 셋, 넷.
윤상일, 윤상이 피파의 조빠. 나도 한번 불러본다.
쿵쿵따리 쿵쿵따 피파조빠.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씨. 내가 처음이야, 이씨.